안녕하세요. 저는 미국에 살고 있는 평범한 주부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과 결국 서울구치소에 들어가시는 것을 유튜브로 보면서 참으로 마음이 아팠습니다. 매일같이 눈물과 우울증에 시달렸습니다. 한국에 계신 가족 중 유일하게 제 생각에 동의하는 언니에게 집회에 나가기를 부탁도 하였습니다. 나는 대한민국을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러다 엽서를 만들어 보내기 시작하여 현재까지 204장의 엽서를 만들어 편지와 함께 보냈습니다. 항상 엽서에는 6장의 편지도 동봉하였습니다. 처음에는 대통령님께만 보내다 주소를 아는 애국자들에게도 보냈습니다. 앞으로 저는 그동안 대통령님께 보낸 엽서를 동영상으로 유튜브에 올리겠습니다. 개인적으로 나름 열심히 만들어 보지만 보시는 분들에겐 단조로운 내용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내 모국 대한민국과 대통령님을 사랑하는 한 사람이 보내는 사랑의 메시지입니다. 참으로 망설이다 용기를 내어 유튜브로 올립니다. 우리 모두 대통령님께 용기를, 그리고 우리나라를 끝까지 끈기를 갖고 열심히 잘 지켜나가도록 함께 응원하길 바랍니다.